꽃다운 나이 열두 살 샤오샤오는 산골마을에 팔려갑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신랑의 정체.
没有，
꼬마 신랑은 울음이 터져버리고
哭，别哭了啊！别哭啊！哑巴，把济公抱来。
결국 수탁이 신랑을 대신하여 결혼식이 진행됩니다. 그렇게 신혼생활을 가장한 육아생활이 시작되는데 그녀는 고된 육아에 신랑이 밥까지 빼앗아 먹었고
吃口米糕。
嗯，
哎，
嗯，嗯，嗯，
别哭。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충갈은 어머니에게로 향합니다.
你这孩子这么大了还要吃奶，你，吃两口就行了。跟姐姐到外头玩去啊！
哎，出啊！坏，吓死姐姐了！可不就你小辫子。
姐姐，姐姐，我不叫了。
再叫你声
부부라기보단 누나와 남동생 같은 두 사람.
巧秀娘。
당연스럽게도 충갈은 또래 여자친구들에게 더욱더 관심을 갖고
刚才我撞到一个大老虎啊！嘿，
哎，春官，别欺负小巧秀。
姐姐。
샤오샤오에게 주파를 던지는 하인 화고.
黄花闺女十八变，
一对来子们悄悄的哟，只是心里面跳跳的哟。
화고의 말대로 그녀는 점점 성숙해졌고 샤오샤오 생각에 쉽사리 잠들지 못합니다.
过来，好，转过去。也不晓得紧紧，这胸脯挺出来多难看。
少管。啊！
姐姐，给你花花。
啊！
그렇게 아슬아슬한 날들을 이어가던 중 결국 사건이 발생하죠.
春官，下雨了，快走！春官，
啊哈！
咱们到磨坊去。
쏟아지는 빗줄기에 샤오샤오는 춘관과 함께 근처 창고로 몸을 피하는데
哎，坐这儿，好好睡啊。
우연히 화고우 또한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哦哦，下雨喽，打雷喽，青蛙、螃蟹唱戏了。
드디어 기회를 잡은 화고우는 춘관을 밖으로 유인하고
再过十年我 就十六了。
春官，去看看还下雨吗？
哎，
快去！
好大。
春官，猪吃的，牛也吃的，快去啊！
嗯，
哎，春，
완벽 범죄를 위해 소리까지 지어버리죠.
别过来！
결국 창고엔 둘만이 남게 되고 샤오샤오는 그의 모든 요구를 들어줘야만 했습니다. 뒤늦게 춘관이 창고로 들어오지만 모든 일은 끝나 있었고
姐姐，
신세계를 경험한 샤오샤오에게 춘관은 걸림돌일 뿐이었죠.
姐姐，哎呦，嗯嗯嗯，
모두가 잠든 시간 몰래 집을 빠져나가고 화고우와 함께 수수밭으로 향하는 샤오샤오. 사람들의 눈을 피해 비밀스러운 만남을 이어가는데요.
等等我，这边，快来！
어느 날 갑자기 구토 증세를 보이며 신과일을 좋아하는 샤오샤오.
姐姐姐姐，给，
嗯，哦，
树上摘的，
嗯，
酸的，酸极了。
그녀는 임신한 것이었고
真的有了。
화고우는 책임을 회피하였습니다.
赶快弄掉他！
咱们逃啊，这样不好吗？啊！
哎呀，那怎么行呢？
都怪你这没良心的，都怪你害了我，我害怕。
그렇게 대책 없이 위태로운 날들을 이어가는데 갑작스레 간통 사건이 발생합니다.
你出去看看，外头出什么事了？
巧庆娘偷人给抓上了。
快，快点，让巧秋叔给抓住了。
照规矩，应该打断他的双腿。哎，绑紧点。
마을의 율법에 따라 남자의 두 다리는 부러지게 되고,
来，您说该怎么处置这个婊子？他丢尽了我们杨家的脸，非重处他不可。
여자는 발가벗겨 강물 속에 빠뜨려 버립니다.
陈坦。
끔찍한 형벌을 보고 두려움에 떠는 샤오샤오. 두려움 속에 일은 손에 잡히질 않고
笑笑，愣什么神儿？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는데요.
别别！
그건 화고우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음날 갑자기 소란스러운 집안.
他昨天夜里你也没回来。
샤오샤오를 버리고 화고우가 도망친 것이었죠.
跑了？我们一向对他不错嘛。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가 갈 만한 곳을 찾아보는데
花狗，花狗，他跑了。
막막한 상황에 그녀는 좌절해버립니다. 도망칠 용기도 없던 그녀는 무작정 시간이 흐르고 하루하루 화고에 대한 그리움과 불안감 속에 살아갑니다.
快去玩，弟弟，别告诉你啊，姐姐跟你好。
토라진 충관은 사라져버리는데
春官，嗯，
그녀의 냉대함에 시어머니를 찾아갔던 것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하녀의 의심까지 받게 됩니다.
将来怎么 办呀？我看看，猪在叫，我去喂猪。
꼬리가 밟혀버린 상황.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야반도주를 결심합니다.
姐姐走了。
춘관이 가장 먼저 그녀가 사라진 것을 발견하고
嗯，姐姐，
곧이어 하인들의 추격이 시작됩니다.
哦，哑巴，你到后山去找找啊！
같은 시각 산을 건너 강으로 향하고 물길을 이용해 빠져나가는 샤오샤오. 한편 시어머니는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었고
我的天哪！白白养活了这么坏了自个儿的身子。
샤오샤오의 고향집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按照族里的规矩，应该沉谈。
哦，求求您了。
사실 그녀는 뻔한 탈출 경로에 붙잡혀버렸고 도망친 샤오샤오에게 토라져 있던 춘관.
春官，来，过 来，
하지만 몰래 가져온 음식을 나누어주고 힘들어할 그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姐姐要死了。
我跟你好，
嗯。
给，我不告诉娘。
怪只怪花口那个砍脑壳的，丢了祖宗的脸。这种人呐，死了干净。
한편 샤오샤오의 삼촌은 끈질기게 매달렸고
阴德吧，求你们就发卖了他。
목숨만큼은 살려달라 부탁하는데 오랜 설득에 샤오샤오는 목숨만큼은 구제받고 그녀를 재판매하기로 결정합니다.
笑，洗个脸，梳个头，到堂屋来一下。你先喝点水。啊。
哟，来了，来了，大嫂，就是他。
하지만 임산부였던 그녀는 쉽사리 판매되지 않았고
眼看就要坐月子，我走了。哎，我说大嫂，你等等。哎，我说大嫂，
날이 갈수록 샤오샤오에게 집착하는 충관.
出关，出关，春官，
姐姐姐姐，快走啊，走啊！
그렇게 어영부영 출산날이 다가오죠.
快，快了！
要是生了，就更卖不出去了。
你看看吧，看我们长得多壮实，多体面。快！
哎，哎，叫他牛儿吧，啊！
시간이 갈수록 그녀의 죄는 잊혀져 갔고 충관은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杨春官，听说你家里有个堂客，比你大十岁，是真的吗？
瞎说！
哎呦，生气了！
한편 샤오샤오의 아들은 충관이 그리웠듯 결혼식을 앞두고 있었고
笑笑，快去找牛儿。
哎，哎，牛儿在这儿吗？
没在这儿啊。
牛儿，新媳妇就要来了，走，跟娘到屋里去啊，听话。啊，好了好了，傻儿子，男人总是要成亲的。
샤오샤오 또한 충관과의 첫날 밤을 준비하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给你们圆房。